환율 때문에 가족 해외여행을 미루셨나요? 항공권이 몇십만 원씩 오르니 선뜻 결제를 누르기 부담되죠. 날라옆차기입니다. 첫째, 팩트입니다. 환율이 오르면 달러로 결제하는 해외 항공권, 해외 패키지, 해외 직구 가격이 한꺼번에 뛰어오릅니다. 똑같은 여행인데 그냥 더 비싸게 가는 상황이 되는 겁니다. 둘째, 이런 시기에는 소비를 줄이는 것이 가장 확실한 자산 방어 전략입니다. 투자보다 먼저 해야 할 건 지출을 줄여 현금을 지키는 일입니다. 셋째, 실전 대체 전략 3가지입니다. 해외 대신 국내 여행 재설계. 무리하게 오른 해외여행 대신 교통비 숙박비가 상대적으로 덜 오른 국내 여행지를 찾아보는 게 훨씬 효율적입니다. 직구 꼭 필요할 때만. 당장 필요하지 않은 해외 직구는 환율이 진정될 때까지 미루고 꼭 사야 한다면 가격 비교를 꼼꼼히 하십시오. 줄인 여행 예산은 현금성 자산으로, 취소하거나 줄인 여행 직구 예산은 단기 채권 CMA 같은 현금성 자산으로 잠깐 옮겨두면 소비 절약은 자산 방어로 연결됩니다. 불안한 시장에서는 쓰지 않는 돈이 버는 돈입니다. 소비를 줄이는 것부터가 가장 확실한 투자입니다. 가족과 함께 이번 겨울엔 국내 어디를 갈까를 한번 진지하게 얘기해 보십시오. 그 대화 자체가 이미 자산 방어의 시작입니다.